안녕하세요, 미리입니다. こんにちは, 미리 です. 짜잔! 오늘은 연세우유 메론 생크림빵을 가지고 왔는데요. 메론 생크림빵을 먹으면서 메론빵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본은 동네에 돌아다니기만 해도 각지에 막 여러 메론빵들이 널려 있거든요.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메론빵을 보여드렸나 모르겠는데 각지의 휴게소 같은 곳을 가도 무조건 메론빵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도 일본에 있을 때 그 휴게소에서 파는 이제 메론빵을 꼭 사 먹곤 했었거든요. 일본은 메론빵에 참 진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메론빵 덕후라서 메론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메론빵을 이것저것 다 먹어보는 편인데 저는 초록색 메론빵을 좋아해요. 노란색, 초록색, 뭐 중간색 그런 메론빵이 다양하게 있고 좀 소보로가 두꺼운 거, 얇은 거, 바삭 눅눅한 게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적당히 바삭하고 초록색 빛이 나는 메론빵을 좋아해요. 딱 메론빵의 정석 같은 느낌. 제가 메론빵을 먹어봤는데 이제 노란색 메론빵은 메론 향이 좀 덜 나긴 해요. 역시 초록색 메론빵이 메론 향이 많이 난다. 메론빵인데 왜 메론 향이 안 날까요? 가끔 쿠키 맛만 나는 메론빵이 있더라고요. 이 연세 메론빵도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는 이제 메론빵 유명한 곳을 찾았다기보단 잠실에 갔다가 그 메론빵 팝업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을지로에 있는 아소토 베이커리의 메론빵 팝업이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진짜 일본에서 먹는 메론빵 느낌이었어요. 근데 포장도 너무 아기자기하게 귀여웠어가지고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제 일본에 가야만 멜론빵을 먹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한국에서도 맛있는 메론빵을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짠! 눅눅한 소보로인 편이에요. 음, 딱 제가 좋아하는 멜론빵 향. 딱 메론빵 정석의 메론 향이에요. 좀 서론이 길긴 했는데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메론빵에 크림 들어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연세우유는 크림 못 참죠. 발라보면 짜잔. 크림. 여기 메론 시럽도 들어있고 생크림.
음, 뭐야? 너무 맛있는데? 원래 여기 안에 크림 들어있으면 막 새콤한 맛 나서 싫어했거든요. 새콤한 맛이 나지 않아서 좋고 이 크림이 너무 맛있다. 저는 이 메론빵이 새로 출시한 줄 알았는데 재출시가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반 개 남았는데 반 개는 이따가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 네, 그럼 오늘은 메론빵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보면서 연세우유 메론 생크림빵을 먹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